안녕하세요. 탈모에 대한 모든 것 채움티비 한의사 문상현입니다. 스트레스성 자가면역 질환인 원형탈모증은 재발률이 높은 질환에 속합니다. 원형탈모를 경험하지 않은 분들은 많지만 원형탈모를 한 번만 경험하는 경우는 무척 드뭅니다. 그렇다면 원형탈모는 왜 반복해서 재발하게 될까요? 어떻게 하면 원형탈모가 재발하지 않고 탈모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원형탈모의 병인은 여러 가지를 꼽습니다. 첫 번째는 유전적인 소인인데요. 실제로 유전적인 경향성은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해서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고 있고, 두 번째 면역학적 소인, 세 번째 환경적 소인이 더 중요하게 원인으로 작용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환경적인 요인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원형 탈모를 진료하면서 원형 탈모가 반복해서 재발하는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명백한 전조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형 탈모의 전조 증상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스트레스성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다면 왜 스트레스성 질환이 원형 탈모의 전조 증상이 될 수가 있는 걸까요? 원형 탈모가 스트레스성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스트레스가 면역체계의 이상의 원인이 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면역계의 핵심 인자 T셀이 그 원인인데요. 선천 면역계를 담당하는 T셀에 의한 면역 반응은 항원에 의해서 활성화된 T셀에서 사이토카인이 분비되고, 이 사이토카인이 모세포를 손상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말초에서 신경펩타이드가 분비가 되는데, 이 신경펩타이드가 단독으로 또는 사이토카인의 영향을 줘서 자가면역성 염증을 일으키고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원형 탈모에 관련된 리뷰 논문을 보면 분노와 우울과 같은 정서적 상태가 원형 탈모와 양적인 상관관계가 있다고 밝히고 있어서 환경적 소인, 즉 스트레스가 원형 탈모의 주요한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걸 입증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율신경계 이상을 발생시키는 생체 리듬의 교란, 때없이 먹고 자야 할 때 자지 않고 내장기를 자극하는 자극적 음식이나 음주, 흡연과도 같은 것이 원형 탈모의 병인으로도 작용할 수 있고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환경오염, 환경호르몬의 영향도 원형 탈모의 원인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만큼 원형 탈모를 진료할 때 고려해야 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반복해서 원형 탈모가 재발하는 환자분들의 경우는 이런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점검해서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해줘야 합니다. 대개 원형 탈모가 반복해서 재발하는 환자분들을 보면은 심리적으로 무척 힘든 상황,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생활 패턴의 문제, 즉 늦게 자고 적게 자고 제때 식사를 하지 못하는 등 생체 리듬을 악화시키는 여러 인자들이 더해지면서 스트레스성 증후가 나타나고 그 뒤로 원형 탈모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스트레스성 증후 또한 개인차가 무척 큽니다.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아무리 스트레스가 심하고 몸이 힘들어도 소화기의 이상은 발생하지 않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소화기의 이상부터 나타나는 분들도 있고요. 아무리 긴장되고 불안한 상황에서도 쿨쿨 잠을 잘 자는 분도 있는 반면에 평온한 상황에서도 쉽게 잠들지 못하고 반복해서 잠에서 깨는 등의 수면장애가 나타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체온 조절의 장애로 인해서 열감이나 수족냉증 같은 체온 조절 이상 증상을 보이는 분들도 있고, 월경이 불규칙하거나 월경전 증후군, 생리통 등이 심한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원형 탈모의 전조 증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스트레스성 증후의 증상들은 대부분 자율신경계의 이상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의 항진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확인하고 자율신경계가 안정적으로 기능하면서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의 균형이 잘 맞도록 생활을, 몸을 관리해 준다면 원형 탈모의 재발을 막기가 무척 수월할 것입니다. 원형 탈모 치료를 마칠 때는 대개 몸 상태도 모발 상태도 건강한 상태로 마무리 짓게 되는데요. 모발이 모두 건강하게 잘 자라더라도 몸 상태, 즉 스트레스성 증후가 남아있다면 그 증후를 없애는 데까지 치료를 하는 것이 좋고요. 그 증후가 다시 나타나게 된다면 머리에 이상이 없어도 치료를 해주는 것이 원형 탈모 재발을 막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많은 환자분들이 스트레스성 증후를 너무 가볍게 여기고 원형 탈모가 재발해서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 모발 상태를 보면 초기 진행기의 원형 탈모의 형태를 그대로 나타내고 있고, 최초 발생의 경우보다 재발한 경우가 더 빠르고 심하게 탈모가 진행하면서 치료도 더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원형 탈모의 치료와 원형 탈모의 재발 방지는 결국에 같은 방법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한의학에서는 미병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닐 미자와 질병병자를 쓰는 미병인데요. 병이 아니다는 뜻이죠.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건강하지도 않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수면장애, 소화장애, 월경불순을 가볍게 여기는데 단독으로도 질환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일시적인 불편함 정도로 여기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를 원형 탈모 발생 전에 미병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미병 상태에서 벗어나도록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치료 이전에 먼저 생체 리듬을 정상화시키는 방법, 즉 아침, 점심, 저녁을 때맞춰서 잘 챙겨 먹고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자는 시간을 일정하게, 성인의 경우에 권장 수면 시간은 열한 시에서 일곱 시 정도, 여덟 시간 정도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고요. 적당한 활동과 운동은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줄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에 저항하는 능력도 증가시키기 때문에 원형 탈모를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 무척 중요합니다. 원형 탈모의 재발 방지는 잘 먹고 잘 자고 잘 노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바른 생활, 즐거운 생활이 제대로 진행되지 못할 때 치료가 필요한 것이고, 한의학적으로는 그런 상황들을 미병 상태로 보고 한약 치료를 하게 됩니다. 원형 탈모 치료를 하면서 한약을 왜 먹어야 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율신경계의 이상, 특히 교감신경의 항진을 누그러뜨리고 기혈순환의 정상화를 위한 것이 한약 처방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래서 향부자, 시호 등 간호를 풀어주는 한약재, 용골, 모려, 산조인 등 화를 가라앉혀주는 한약재, 당귀, 천궁 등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는 한약재, 그리고 하수오, 한련초 등 모발건강 회복에 도움이 되는 한약재 등으로 구성된 한약 처방을 주로 하게 되고요. 환자분마다 갖고 있는 스트레스성 증상의 특징에 따라서 각기 다른 약재로 구성돼서 처방을 하기 때문에 탈모를 치료하기 위한 한약 처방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침치료도 마찬가지이고요. 탈모 부위, 즉 목과 머리 쪽에 시행하는 침치료는 해당 부위의 기혈순환을 촉진하기 위한 침치료라면, 그 외에 팔과 다리, 몸에 시술하는 침치료는 오장육부를 조정하는 자율신경계의 안정을 위해 시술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경혈 중에 배수혈이라는 혈이 있는데요. 이는 자율신경절이 위치한 흉추분절을 중심으로 경추와 요추까지 이어져 있는데, 자율신경계 이상이 탈모의 주요 원인이 되기 때문에 배수혈에 대한 침치료는 무척 중요합니다. 배수혈에 대한 침치료의 효과는 현대적으로 규명된 바가 있는데요. 내장기관의 문제로 발생하는 연관통을 보여주는 헤드 존 그림을 보면 보다 쉽게 이해될 것이고, 이는 주로 복모혈을 나타내고 있는데, 배수혈과 마찬가지로 신체 앞쪽에 가슴과 배의 오장육부에 해당하는 경혈점을 복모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탈모를 치료할 때, 특히 원형 탈모를 치료할 때 복모혈과 배수혈에 대한 침치료는 무척 중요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무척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래서 더욱 스트레스가 심할 수 있는데요. 치료 이전에 미병 상태이시라면 치료 전부터 본인의 건강 상태와 환경적인 상황들을 잘 살펴보시고, 미병 상태에 놓여 있다면 생활관리부터 시작하셔서 원형 탈모가 재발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탈모 치료에 대한 모든 것 채움티비 한의사 문상현이었습니다.